사라진 엄지공주.
음, 아, 음. 아, 레오 박사는 왜 매번 슈퍼제트에게 당하는 거야? 고대의 설계대로 그 정도밖에 못하다니. 이젠, 이젠, 이젠! 어? 저럴 수가! 안 돼요, 안 돼. 조금이라도 삐뚤게 서 있으면 큰일 나요. 응? 아! 내 보물들 조금이라도 더러워지면 안 되지. 음, 아, 오늘 한정판 미니 비행기가 나오는 날이었지. 빨리 가서 사와야겠다. 음.
엄지공주, 네가 어떻게 축구를 한다고 그래? 우리 다른 거 하고 놀자.
뭐? 잭, 지금 내가 작다고 무시하는 거야?
어? 어, 그게 아니라 축구공이 너보다 훨씬 크니까 그렇지.
나도 할 수 있거든. 여기서 기다려. 내가 공을 가져올게. 야, 자, 야, 자, 어때?
아...
이렇게 굴리면 되잖아. <laughs>
어? 어? 엄지공주가 어디 갔지? 어.
어? 어? 여긴 어디지? 우와! <laughs> 나한테 딱 맞는 물건들이 이렇게 많다니. 어디 놀아볼까? <laughs> 야호! 신난다! <laughs> 우! 엄지공주!
엄지공주!
어딨어?
엄지공주! 어디 있어? 아, 큰일이네. 도대체 어디로 사라진 거야? 어? 혹시 레오 박사가 또 이상한 발명으로 엄지공주를 데려간 게 아닐까? 음...
어...
그래, 레오 박사가 한 게 틀림없어.
어?
설마 엄지공주를 이용해서 뭔가를 만들려는 걸까?
어? 어, 안 돼! 어서 이 상황을 알려야겠어.
하!
엄마, 아빠! 아무래도 레오 박사가 비행선으로 엄지공주를 데려간 것 같아요.
이런, 비행선까지 가려면 원더에어가 필요하겠어요.
이거 큰일이군. 서둘러야겠어. 슈퍼제트 출동이다.
응?
야!
하! 얘들아, 빨리 타!
우리가 구해줄게, 엄지공주!
저기 위쪽이 입구인 것 같아.
어서 안으로 들어가자. 레오 박사, 당장 엄지공주를 풀어줘!
어? 아무도 없나? 어? 엄지공주가 저 안에 갇혀있는 것 같아.
뭐? 어서 저기로 들어가 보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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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침입자 발생, 침입자 발생, 보안 시스템 가동.
어, 어.
아! 원더 파워!
내가 정리할게. 플래시 파워! 하! 잘했어, 플래시론. 어, 어, 어,
경고, 경고. 이 단계 보안 시스템 가동.
어, 아! 아! 모두 조심해!
아, 꼼짝도 못하겠어. 으아? 저거야! 슈퍼잭!
어?
저 레버가 보안 장치인 것 같아.
아, 원더비키, 네 초능력으로 저 레버를 내려줘.
알았어. 원더 파워! 어?
아, 아,
안 돼! 레이저를 못 뚫겠어.
아, 어떡하지?
아.
이대로는 안 되겠어.
응.
유연성을 강화시켜 레이저 광선을 빠져나가자.
응. 몸을 유연하게 하려면 망고가 필요하지. 망고의 리보플라빈, 올리브 오일의 폴리페놀, 소금의 미네랄을 조합한다.
호야! 자연의 기운을 듬뿍 받은 망고 한 개, 올리브 오일 한 컵, 천연 미네랄 소금 약간, 슈퍼냠냠 그릇에서 골고루 섞는다. 엄마의 사랑 가득 슈퍼냠냠 소스를 뿌리면 이것이 바로 슈퍼냠냠 망고 샐러드!
아, 음, 음. 슈퍼 냠냠 파워! 내가 보안 장치를 멈출게. 슈퍼 냠냠 파워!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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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호! 성공이다! 어서 엄지공주를 구하자.
레오봇이 고장났으면 얘기를 해야지. 아!
어?
근데 너희들이 왜 여기 있어?
레오 박사, 어서 엄지공주를 내놔.
온갖 못된 짓은 다 하는구나. 넌 나쁜 악당이야.
그게 무슨 소리야? 난 마을 녀석들을 괴롭히러 갔다가 레오봇이 고장나서 다시 돌아오는 길이라고.
꼭,
레오 박사, 이제 거짓말까지 하는 거야?
우리 박사님은 거짓말 안 해. 모두가 싫어하는 못된 박사이긴 하지만.
잠깐, 모두가 날 싫어한다고?
네?
저 문 뒤에 엄지공주를 가둬놓았잖아.
글쎄, 난 정말 모르는 일이라니까.
어?
어? 야호! 어? 슈퍼잭! 엄지공주?
엄지공주? 엄지공주, 너 지금 어디야?
음, 모르겠어. 근데 여기 너무 재밌어. 꼭 나를 위한 놀이공원 같아. <laughs>
레오 박사, 도대체 저기가 어디지?
내가 어떻게 알아? 어쨌든 봤지? 난 범인이 아니라고.
어, 그러네. 미안. 하지만 앞으로 조심해.
슈퍼잭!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어.
그래, 빨리 엄지공주를 구하러 가자.
꼭, 꼭,
뭐야, 저 녀석들 절대 가만두지 않겠어!
음, 아, 너도 이제 내 소중한 보물이야. 어? 응? 응? 어, 어떻게 된 거지? 어?
우, 야호! <laughs>
너 누구야? 내 집엔 어떻게 들어온 거야? 아, 아, 어? 어, 아. 저, 잠깐! 거긴 안 돼! 아,
비상탈출 시스템 가동. 비상탈출 시스템 가동.
안 돼!
어... 도대체 엄지공주는 어디 있는 거지? 어? 어? 어, 엄지공주?
어, 아. <laughs> 엄지공주, 어디 있었어? 그게 말이야, 나도 모르겠는데 정말 신나는 곳이었어.
그런데 땅속에서 폭발이 일어난 것 같아 보였어.
응? 아, 내가 폭발 스위치를 눌러서 그래. 뭐라고?
뭐라고?
<laughs>
아이고, 허리야. 어? 이 녀석들! 내가 왕이 되면 혼내주겠어! 아, 아이고, 허리야.
오늘은 뭘 먹을까? 하나, 둘, 셋, 넷. 노란 망고에는 냠냠냠! 영양이 풍부해요. 냠냠냠! 우리 모두 다 함께 냠냠냠! 맛있게 먹어요. 냠냠냠냠냠냠. 하하호호 하하호호 신나게 냠냠. 너도 나도 다 같이 매일매일 너무 맛있어. 우리 다 같이 슈퍼 냠냠 파워! <laughs>